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비킷 코트너 건조기 시트 섬유유연제 드라이 시트예요. 비누향, 베이비 머스크향, 살구머스크향, 화이트 린넨향이 있어요. 라비킷은 고온에도 향이 날아가지 않고 버티도록 가공의 향 유지력을 높였는데요. 라비킷만의 하이 홀딩 기술을 적용했다고 해요. 높은 온도에서도 향이 휘발되지 않도록 향료와 용액을 리터치한 라비킷만의 제조 공법이죠. 또 있어요. 라비킷 시트지의 자랑거리. 첫째, 끈적임 없이 보송하게 수분 에센스 시트 공법. 둘째, 임산부까지 사용 가능한 코트너. 셋째, 개별 포장으로 향 증발 방지. 넷째, 탁월한 정전기 방지 효과. 부드러움과 은은한 향은 더하고 정전기는 줄이고 실용성과 감성적 만족을 추구하는 소비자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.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에 있고요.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